I do it, I do it, I do it for my people.
왔어 왔어 왔어. 얘 내가 또 왔어 여기. Drop the Law MC 강변요. Come on. 오랜만입니다. Yo. 오늘의 주제 상가임대차, 상가임대인, 임차인 모두 알아두셈. 권리금 자기 마음대로 조정이 가능할까? No. 권리금에서 꼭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할 것. 표준계약서 있으니까 다들 다운로드 받아봐. Yeah. 그러면 일이 조금 더 수월하게 해결될 수 있지. 그러면 또 하나의 주제, 계약금. 계약금 안 주면 계약 성립이 가능할까? 안 된다고 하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것은 오해. Yeah. 계약 성립과 계약금은 별개. 계약서 한번 쓰면 돌이킬 수 없지. 그리고 마지막 주제. 임차인이 월세를 안 줘. 착한 임대인도 마음고생시키는 임차인의 월세 연체. 차일 피일 미루면 월세를 안 준다면 소송 들어간다. 내 집 내놔 빨리 어서. Yo, 오늘은 여기까지. 임대인, 임차인 모두 자신의 의무 그리고 권리를 잘 지키셔서 우리 모두 행복하게 잘 삽시다. Peace! 허위, 허위, 허위. 과장, 과장, 과장. 그에 대한 오해와 진실. 허위, 과장, 광고 그에 대한 오해와 진실 제대로 알고 가는 시간을 이제 가져볼게. SNS 광고는 법적 제재가 없다. No. 그렇게 생각하면 커다란 오산이다. Yo! 법적 제재가 있지. 바로 표시광고법에 따라서 처벌받을 수도 있지. 거짓 광고를 했어도 고의 과실이 없다면 손해배상 책임이 없다고? 아니지. 예, 고의 과실이 있어도 처벌을 받고 없어도 처벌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너 기억해둬. 그 다음에 너 처벌받지 않게 또 항상 조심하는 태도를 키워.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명인이나 인플루언서는 책임이 없다. No, 그것도 no. 경우에 따라서 충분히 있을 수가 있어. Yo, yo, yo. Traffic accident 누구나 피하지 못해. 우리가 운전을 할 때 늘 사고의 위험이 뒤따르기 때문에 넌 항상 기억해야 돼. 이건 결코 가벼운 문제가 아니야. 교통사고 범죄에 대한 오해와 편견, 진실을 바로 잡을 필요가 있어. 우회전, 언제나 우회전이 가능할 거라 생각해? No. 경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지. 그것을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뭘 봐? 우리 프로 밥보다 법. 오늘 좀 주의 기울여봐. Yeah.
그리고 사고 현장 떠나지 않았다면 뺑소니가 과연 아니게 될까? 옆에서 그냥 방관자 행세하면서 거들기만 하면 뺑소니가 될 수 있지. 여 그리고 적극적인 구호.